오늘은 명절 전 대목입니다. 일찍 퇴근을 하여 첫 콜을 받고 출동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미세먼지도 없고 좋네요. 음, 차들이 이렇게 벌써부터 많이 있습니다. 가자. 두 번째 콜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첫 번째 콜 하셨습니다. 이 아저씨 자기가 길을 엉뚱한 데 알려줘 놓고서 나한테 뭐라 그래? 스버. 술이 취해서 그런 것 같고 술이 깨니까 다시 매너남으로 돌아오더군요. 부하 직원이랑 같이 타고 가는데 서로 전화통화하면서 어디야? 팀장님 앞인데요. 막 이런 식으로 농담 따먹기를 하고 있더군요. 뭐 웃겼습니다. 어쨌든 저는 지금 두 번째 콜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지도가 정확히 나와. 이야, 세상 참 좋아졌다니까. 어어. 자, 그럼 일곱 시까지 오라고 했으니까 여유 있게 가겠습니다. 저기 있네, 어사출동. 그럼 오늘은 한 열 개만 했으면 좋겠네. 끝.
지금 시각은 일곱 시 이십 분입니다. 케이비에스.
방금 레이쿠스를 몰고 왔습니다. 아, 담배 냄새 너무 심했습니다. 아, 힘들어. 어우, 여기 버스가 이렇게도 있군요. 여기가 어디야? 모르겠다. 보빠가 있는데 보빠를 충전을 안 해왔습니다. <laughs> 아, 이렇게 멍청할 수가 있냐. 육십 퍼센트 남았군요. 다음 역에서 충전을 하겠습니다. 여기는 영등포입니다. 멍청하게 보빠를 충전 안 해서 여기 이렇게 충전하고 있네요. 오늘은 콜이 없네요. 다들 명절이라 고향집 내려가나 봅니다. 이 여잔 누구냐? 뭘 봐? 도철이 처음 보나? 일산입니다. 이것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만원 주시네요. 천원짜리. <laughs> 뭐 그런 거 아니겠어? 라페스타까지 저는 걸어가든지 택시를 타고 가든지 해야 되겠습니다. 와, 나 유니클로 싫어하는데 오늘 이렇게 나를 도와주네. 배터리가 없어서 어떻게 할까 지나가던 중 여기 화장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기 핸드폰을 충전하고 있습니다. 아, 멍청하게 보빠가 있는데 보빠를 충전을 안 했다는 거야. 뭐 하자는 상황이냐고 이거. 아, 이거 씨. 생명과도 같은 보빠라는 걸 다시 한번 절실히 깨닫게 되었습니다. 충전 일 순위다 이제는 앞으로는. 아따, 유니클로 불맨데 이거. <laughs> 여기서 한 이십 분 정도 충전을 하고 이동하겠습니다. 라페스타까지. 유니클로. 난 유니클로 옷을 한 번도 사본 적은 없어. 이번에도 이렇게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긴 어디냐 하면 탄현역입니다. 탄현역. 사람이 없어. 불쌍한 내 핸드폰. 별짓을 다 하는구만. 이게 보빠입니다. 하지만 충전 안 했습니다. 그래서 이러고 있네요. 뭐 하는 짓이야? 씁쓸하네. 와, 나 이거 자전거 빌렸습니다. 자전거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<laughs> 이거 타고 라페스타까지 가보겠습니다. 아, 오늘따라 그 가지고 오고 싶더라. 갑니다. 라페스타. 자전거 타고 라페스타 가고 있습니다. 맨손입니다. 아, 손 시려. 내가 뭐 하는 거냐 지금. 아, 나 진짜. 아이고, 손 시려라. 참, 나 진짜. 나 정말 다시 태어난다 정말. 아, 진짜. 라페스타가 어딜까? 보자. 이쪽에. 이쪽 맞아? 달려볼까?
이 방향이 맞는 거니? 그런 거니? 맞구나. 이 방향으로 가고 가겠습니다. 아, 손 시려 죽겠다 진짜. 하지만 죽지 않는다는 건, 인간은 말이야 쉽게 죽지 않아. 아, 이 대리운전 이거 진짜 아무나 하는 게 아니네. 대리운전 무시하지 마라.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. 자, 내 손 감각이 없어지고 있습니다. 달려라. 어? 이 시간에 버스가 있나? 아, 손 시려. 그럼 무사히 라페스타까지 도착을 해보겠습니다. 손이 너무 시려워서 불쌍한 내 손 도철아, 다시 태어나라. 공기는 좋다. 아이고, 저기서 또 좌회전이냐 우회전이냐. 아직은 사랑을 몰라. 모르긴 길을 모른다 나는 지금. 하, 여기도 몇 시간만 있으면 해가 뜨겠지? 아, 힘들어. 잘 타고 무사히 반납을 했습니다요. 아휴, 손. 자, 이제 퇴근을 하든가 대리를 하든가 가보겠습니다. 어? 저게 뭐냐? 불쌍한 내 핸드폰 여기서 고문당하고 있습니다. 삐용. 허허. 퇴근도 못하고.